자, 어, 역시 새 거는 다르군요. 예. 오, 나쁘지 않은데요? 오늘은 안산에 있는 안산 화랑 오토 캠핑장으로 놀러 왔는데요. 그래서 서울에서 출발하면 어디든 한 시간이면 다 갈 수 있죠. 가평도 갈 수 있고, 파주도 갈 수 있고, 안산도 갈 수 있고, <laughs> 예, 여수, 여수? 여수는 안 되고 여주, 여주까지. 역시 시에서 관리하다 보니까 화장실이고 뭐고 정말 깨끗합니다. 아참, 이따 설명할 거지만 제가 또 준비했죠. 맛있는 녀석을 갖고 왔는데 여러분 생각하는 막 그런 엄청난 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말이 또 길어졌네요. 바로 저녁 먹으러 갑시다. 제가 애용하는 일회용 그릴이에요. 요거 근데 가격이 천 원이 올랐어요. 천 원씩 늘어난 이유가 있네. 가위가, 가위가 천 원어치 더 하네요. <laughs> 오, 이제 이 불이 사그라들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면서 밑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보여드리려 했던 이것이 무엇이냐? 인트로 때 말씀드렸던 녀석이죠. 자, 별거 아니고요. 조, 조개 모둠구이 세트예요. 가리비도 있고, 홍가리비, 소라도 있고, 겁나 큰 대왕 조개도 있고요. 맛조개 뭐 삼 킬로그램에서 삼만 원 주고 샀습니다. 삼만 원. 자, 숯도 준비가 완료됐고요. 가리비도 좀 올리고, 그냥 가리비, 조개도 좀 올려주시고, 또 올리고, 맛조개.
다진 양파, 다진 고추도 조금 넣어주시고, 다진 마늘 조금, 피자 치즈를 올려주시고, 그리고 초고추장을 떨어줍니다. 자, 이제 뚜껑을 덮고 치즈가리비가 익기를 기다립니다. 이야, 예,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자, 이제 우와! 진지게 두 개를 할게. 자, 가리비 양념. 양념 가리비 뭐 드셔야죠, 여러분. 양념 가리비. 자, 양파, 다진 마늘, 다진 고추, 초고추장, 치즈. 그리고 뚜껑을 덮고 기다려줍니다. 이야, 이 친구를 이렇게 쪼개줍니다. 가리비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모아서, 우와, 와, 이건 진짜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 캠핑장에서 조개구이, 숯불 조개구이 요거 한 번은 해보세요. 한 번은. 정말 귀찮긴 한데 색달라요. 기가 막힙니다. 아직도 조개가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남았는데 얼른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새조개처럼 보이는데 잘 모르겠네요. 이게 여러분들 조개 잘 아시는 분 있나요? 이게 뭘까요? <laughs> 이렇게 기승전 초장. <laughs> 또 이게 이렇게 보이십니까 이게? 이야, 이 치즈랑 이것저것 막 넣은 거거든요. 진짜 이게 기가 막힌 술안주예요, 아주 그냥. 찍어서 들어가겠습니다. 와사비에다가 두 개 올려서, 자, 이번에 먹을 음식은 밀푀유 나베.
요 기성 제품이고요. 요거 이제 구성품이 되게 찰지게 잘 나왔더라고요. 백목이버섯, 숙주, 나베 육수, 고기 조금, 배추, 깻잎, 각종 버섯 찍어먹는 소스인 것 같아요. 칼국수 면도 주고 수제비 사리, 전골 요리 해먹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전골 종류도 있고. 기성 제품이긴 한데 육수를 내서 먹는 나베예요. 그러니까 다 때려붓고 끓여라가 아니라 뭔가 요리를 해먹게끔 만들어진 나베인 거죠. 재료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 저는 이 정도 양이 좀 부족할 것 같아서 알배추도 하나 샀고요. 추가로 이백 그램을 더 가져왔어요. 사실 여러분 똑같은 거 하나 더 있어요. <laughs> 어쨌든 자, 육수부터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끓여서 도움을 줄 코베아, 코베아 알파인 마스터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 일 리터. 이 양은 일 리터에 맞춰져 있다고 하니까 설명서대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끓여주냐? 어... 뭐 적당히 알아서 끓이라고 합니다. 이 친구는 육수를 내고 그러고 있는 동안 동안 저희는 뭘 하냐? 자, 자 일단 밀푀유 나베, 밀푀유 나베 모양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보여주는 영상이기 때문에 위생 장갑을 끼고 하도록 할게요. 자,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씻는 김에 이렇게 다 씻어 갖고 왔거든요. 네, 나름 밀푀유 나베라고 돼 있으니까 밀푀유 나베처럼 해야겠죠? 배추를 하나 깔아줍니다. 깻잎, 고기, 그리고 깻잎을 또 올립니다. 배추, 배추를 이렇게, 그리고 동봉되어 있는 숙주를 넣어줍니다. 다음 청경채를 새송이버섯, 표고버섯은 이왕이면은 이렇게 문양을 좀 내주시고, 아까 만들었던 다시 육수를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만 하고, 오! 설명서엔 이십 분 정도 끓여서 먹으라고 돼 있는데 이제 야채 순도 다 죽고 고기도 빨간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간장 소스랑 땅콩 소스가 이렇게 있는데요. 요거에 제가 이제 따로 준비한 칠리 소스, 다진 마늘, 이제 청양고추 넣고 이렇게 만든 소스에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
이 밀푀유 나베의 장점이 뭡니까 여러분? 이렇게 배추랑 깻잎이랑 고기 사이를 이렇게 쑤셔 넣고 땡기기만 하면은 쌈이 완성돼요. 짚고 올리면. 요거를 이제 간장 소스에 간장 와, 와, one more time. 땅콩 소스보다 간장 소스가 제 입맛에 훨씬 맛있네요. <laughs> 이 밀푀유 전골도 후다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넣어줄게요. 자, 여러분, 이제 깔끔하게 칼국수도 먹었고 국물이 요만큼 좀 자박자박하게 남았잖아요. 이제 죽을 해 먹을 거예요. 죽, 햇반. 작은 공기 안 돼요. 큰 공기. 왜냐? 많이 먹을 거니까. 햇반은 일부러 데우지 않았어요. 데펴지지 않은 상태에서 죽을 끓이니 맛있더라고요. 조금 얇아 볶음밥 해먹을 때 그때도 얘기했는데 뭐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자, 다진 양파, 다진 당근, 미나리도 다진 거예요. 아차차, 여러분, 제가 하나, 하나를 또 빼뜨릴 뻔했어요. 가장 중요한 거, 고기를 좀 남겼거든요. 요거 이거 죽 넣을 때 넣어야지 맛있어요. 아차. 하하하. 샤브샤브 전골 뭐 이런 거에 마무리는 죽이에요, 죽. 이 죽이 정말 무서운 게 배가 정말 배불러가지고 아, 도저히 못 먹겠다, 아, 더 이상 못 먹겠어. 하지만 죽을 끓여놓으면 이게 한 숟갈 두 숟갈씩 조금씩 조금씩 계속 들어간다. 맛있을 수밖에 없어. 맛있을 수밖에. 마무리로 참기름을. 휴, 벌써 맛있어. 벌써. 이렇게 한입 먹어보겠습니다. 와, good good good. 캠핑 마무리 정말 잘했어요. 정말 마무리 잘할 것 같아요. <laughs> 아, 배부른데도 계속 들어가요.
이야, 갈비탕이 끓네요. 아침부터 고깃국이라니. 뭐 상관없죠. 아, 모닝 콜라를 하고 있는데 모닝 고기라고 못하겠습니까? 갈비탕도 끓었고 이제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서 자다 보면은 그 집 안에 그 따뜻함이 없잖아요. 밤에 기온이 뚝뚝 떨어져요. 안 그래도 좀 감기가 살짝 걸리려고 그러는데 캠핑 아침엔 따뜻한 국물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몸이 녹네요, 녹아. 어제 엄청 추웠는데. 고기도 한 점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모닝 고기가 역시 갈비 때는 젓가락이 아니라 손으로. 그럼 이제 아침밥 마저 먹고 이 뒤에 있는 이 친구, 이 텐트를 철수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철수 준비도 마무리했고요. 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개구이를 기가 막히게 먹었더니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기분 좋은 하루 되시고 헤비한 하루 합의스럽게.